아, 그리고 이번
바로 튀튀 제품입니다. 선물로 받은 어씨.
지원할까? 어, 우리 지옥 가는 날? 아, 팀장, 대일병 성비할 팀 아직 베이스 캠프 도착 안 했습니다.
왜 가까이 오지? 너 씨발 뭐겠냐?
아, 그리고 이번 작전 지역엔 걸리적거릴 민간인도 없는 구역이다.
이 정도면 먹을 수 있는 걸까요? 응.
이거 이번에 속초 가가지고 사온 건데 어, 만석닭강정은 맛이 없어가지고 옮겼어요. 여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저희 샵 고객님이 여행 가서 사다 주신 선물이에요.
오늘 불고기 떡볶이를 해보려고 합니다. 물에 담아서 좀 불려 놓을게요.
오, 진짜 많이 써줬네.
지금 민정 씨가 중요해? 네가 살아야지. 살아서 서우한테.
요거는 요즘 구하기 되게 힘들다는 그런 제품이에요. 한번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다들 눈치챌 수도 있는데 바로 튀티 제품입니다. 저는 백화점을 가서 산 게 아니라 디올 온라인에서 구매를 했고요. 계속 품절이었다가 이거 한 삼, 사일 봤거든요. 근데 품절이 풀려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짠! 영롱하다. 스트레스 받는 일도 있고 해가지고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열면요. <gasps> 오! 오! 색감 너무 예쁘지 않나요? 생각보다 되게 핑크색이고요. 이거는 쿨톤 분들한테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색감이고요. 이렇게 옆에 이런 브러쉬까지 들어있어서 들고 다니면서 바를 수 있어서 좋을 것 같고요. 이거 발색해볼게요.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이런 느낌? 실제로 봤을 때 되게 뽀용뽀용하니 예쁘거든요, 색감 자체가. 얼굴에 했을 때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이번에 이 등갈비로 김치찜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따 김밥도 할 거라서 밥을 먼저 안 쳐놓을게요. 어? 저희 지금 장 보러 가기 전에 요거 택배가 왔어요. 이것도 선물로 받은 트롤리예요. 바퀴만, 바퀴만. 아니, 이거 좀 꽂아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게 되게 불편하다 그랬는데 되게 잘 굴러가는데? 아, 좀 싱싱한 거는.
담아 그럼.
음. 양파 이, 이걸로 사?
이걸로 사. 많이 사.
계란.
모자랄 것 같아. 이거 좀 넣어.
그래? 한두? 그래. 이거 이거 이거. 응.
사부용 고기.
이거 두 개 사?
하나면 되지 않냐? 그거? 하나면 돼?
그치? 원래 비, 많이 올랐다. 이거나. 온 김에 두 캔 사. 두 개?
필수로.
응, 응.
너도 먹으면 되지. 응, 안 돼.
제로인데.
너무 큰 거 사지 마. 그냥 조그만 거 사고 결정해. 너무 크지 않아?
이 고체야?
못 차지.
이게 끝이야?
응.
진짜 조그만 거 사자, 조그만한 거. 이거 고기 더 사왔어요.
좀 빠르게 핏물을 제거해야 돼요. 단무지가 없어가지고 요거 썰어서 사용하려고요. 소주. 오씨. 맙소사.
두 개.
전화하자마자 하는 말이 뭔지 아니? 그리고 하나 더 요정과.
물 오백 밀리리터.
내가 버릴 거지.
깜빡하고 다진 마늘 안 넣어가지고 세 개, 세 큰술 넣어줄게요. 샤브샤브용 고기가 필요해요. 그다음에 꽈리고추 반씩 잘라줄 거예요. 이렇게. 요거는 소고기 꽈리고추 볶음이고요. 요거는 김치 등갈비. 이거는 참치김밥이랑 당근김밥.
이거? 소스 어때?
음.
소스 원했던 맛이야?
음, 맛있어, 맛있어. 보기 잘했다.
음, 맛있어.